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야외에서 오프닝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는 강남에 와 있습니다. 강남 맞나? 신사가 강남인가? 신사숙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에이치와이, 에이치와이가 에이치와이야 에이치와이. 어쨌든 간에 왜 한국 야쿠르트 에이치와이에 지금 왔냐면은 여러분들 코코라고 아십니까? 코코. 헤이, 야쿠르트 아줌마 누님들 타고 다니는 자동차를 갖다 코코라고 한대요. 요즘 또 야쿠르트 아줌마도 야쿠르트 아줌마라고 안 하고 프레시맨이죠. 어, 굉장히 뭔가 전문성 있는 명칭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 코코를 갖다가 요 에이치와이 형님들이 중고로 파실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중고로 저거 사가가지고 어, 리뷰 한번 찍어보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제가 좀 협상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사실 뭐 보시면 알겠다시피 협상도 하는 김에 광고도 하나 따왔습니다. 어, 개꿀. 코코 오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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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너무 귀여워. 눈 뭐야 눈 뭐야. 안녕하세요. 야, 중고거래 하러 오셨죠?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빵빵빵 뭐야 빵빵빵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뭐라고? 귀엽다. 아, 일단은 그러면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일단은 선생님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그 에이치와이 유제품 씨엠팀 이상현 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제품 씨엠팀 그 이상현 사원님 동기 김나현이라고.
어, 오늘 이거 저한테 파셔가지고 회식 가셔야죠 사실. 이거 어필 한번 해보시죠 선생님들. 이거 뭐, 원가가 얼마쯤 되죠? 아, 어, 생각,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아니 잠시만요, 이거 뭐야. 전기차죠?
전기차죠.
지금 누적주행 거리까지 또 뭐야, 너무 멋있는데? 이거 한 번 충전하면 몇, 어, 며칠이나 탈 수 있어요?
하루 종일 탈 수 있어요.
어, 진짜요? 하루 동안 계속 타고 다녀도 하루 장사 다 해도 이거 전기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하루 종일 타시는데 그 운전하시다가 네. 목마르실 수도 있잖아요. 세계 최초 거의 냉장.
여기 찍어주셔야 돼요.
어, 잠시만, 이거 차 사면 안에 것도 다 주는 거예요?
네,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야, 근데 우리 유제품 씨엠팀이 추천하는 일 픽 뭐다?
아, 저는 우선 이거입니다.
오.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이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해서 같이 드시면은 배변 활동이 엄청 활발해져요.
잠시만요, 그러면은 포식자랑, 오 뭐야, 잠시만요! 네, 뭐야 이거! 아, 이거 알약 톡톡 털어가지고 네. 아, 간편하네. 그 간편한 거를 이렇게 돼가네. 어, 이거
괜찮으실까요?
여러분들 프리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그냥 입에다 바로 터셔야 돼요. 아, 이게 신제품이에요? 샤인머스켓?
원래 샤인머스켓이 막 한 송이에 이만 원 하잖아요.
맞아요.
그거를 오백 원에 판매해요.
굳이 청포도 맛이라고 안 하고 샤인머스켓 맛이라고 한 이유에는 둘의 차이가 있나요?
정말 샤인머스켓을 넣었기 때문에.
아, 진짜 샤인머스켓 넣어서?
네.
오케이, 어, 믿어보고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맛있죠?
예.
아, 진짜.
이거 오늘 사면 저 다 주시는 거죠?
그쵸?
코코 사면은?
예.
코코 기능도 좀 더 봅시다. 이거 뭐 만져봐도 돼요, 여기? 아, 그렇구만.
보시면은 이거 모을 것 같아요.
이거요? 이거 후진, 중립, 전진.
오, 정확한.
오. 그럼 요거 중립, 요거 뒤로. 오, 소리 뭐야, 소리 뭐야. 그래, 이거지, 이거지.
야, 이거 생각보다 되게 빠르잖아. 뭐야? 아니, 오르막길도 잘 오르는데? 우와, 우와, 무서워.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 <laughs> 야, 나 이거 진짜 타보고 싶었거든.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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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신다 뭐. 와, 친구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선생님. 오. 그래도 아직 원가 주고 사긴 좀 그렇네요. 예. 아씨, 아무리 그래도 원가 주고 어떻게 삽니까? 어, 뭔가 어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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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 다 드린다.
제품 다 드리잖아요. 네, 이거 홍보 좀 해주세요.
와, 오케이. 홍보 받고 반값.
아, 홍보하고 반값이요?
아, 솔직히 홍보할 필요가 없는 게 이미 너무 맛있어서, 예, 선생님 이거 뭐 이미 다 완판될 건데 뭐 제가 굳이 홍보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지금부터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제가 요거 샤인머스켓 요거 홍보 많이 할수록 코코 할인 바로 가봅시다. 자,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어, 우선은 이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디자인이 세 가지가 있어요.
어... 아, 달랐네.
네.
디자인을 세 가지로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다양한 소비자층을 공략하기 위해서 땡기는 거 드셔라, 약간 이런 느낌.
어... 근데 확실히 똑같은 병이지만 하늘색 있으니까 좀 더 뭔가 상쾌해 보이긴 해요. 약간 요거는 맛이 진해 보이고 똑같은 <laughs> 음료수 들어있는데 괜히 이거 드실 것 같고, 본격적으로 사실 맛평가를.
씨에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씨에프를요? 이 사실 씨에프는 형님 얼굴이랑 더 잘 어울리긴 한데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
아, 아니 아니. 아, 아, 제가
회사 이름을 걸고 야인마티비 상구, 내 편집자 이름이 상구거든요. 해봅시다. 응.
제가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똑같이 해볼게요. 혹시 지금 생각나는 이름은?
아, 이명숙이라고 저희 어머니.
아, 네. 어, 어머니신가요? <laughs> 엄마, 아들이 이렇게 힘들게 돈 벌어 하면서. 와, 형님 되게 잘생기셨어요. 아니, 왜 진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아,
어, 이제 유튜브에 오 초 롤 광고 옆에 스킵, 스킵 안 하게 만들어야 되잖아. 부담스러운 거. 아, 이게 이런 기분이구나. 너 원산지가 어디니?
음. 우유는 뭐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이렇게 많잖아요.
네.
근데 야쿠르트는 그런 게 없, 없다가 약간 이례적으로
오, 오, 이례적으로.
그 심지어 또 삼 개월 한정 판매여가지고 어, 반응이 좋으면은 계속 출시를 할 거 예정이어가지고 홍보를.
아, 한정 판매예요? 오, 잠시만요. 이거 뭐 이상한 거 들어간 거 아니죠, 근데? 이거 백억 마리 뭐예요? 백억, 백억 마리.
프로바이오틱스가 백억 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에이, 이 작은 통에 어떻게 백억 마리가 들어있어요? 그럼 걔가 내 똥 누는 걸 도와주는 친구들이 백억 마리가 여기서 막 도와주는 거예요? 그치. 개쩐다.
이게 얼려 먹었을 때 더 맛있어요.
그지. 사실 야쿠르트는 또 냉장고에 있는 거 뚜껑 딱 따가지고 막 갉아 먹는 게 진짜 맛있거든요. 얼려져 있는 게 있어요?
오, 얼린 농도 뭐야, 너무 적당해.
빵빵 얼어가지고.
아니 아니 원래 이 정도로 사실 이거보다 더운 것도 좋아요. 아,
맛있습니다.
약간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거 가위로 팍팍 잘라갖고 팍 돌려까가지고 이렇게 막 베어 먹고 싶어요
네. 아,
아.
지금. 아 진짜 어릴 때 생각난다. 사선으로 요 정도 빵꾸만 내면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 까는 거야.
오,
이렇게 하는 거거든.
오. 우와.
이거거든요. 사실 제가 진짜 어릴 때 이렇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음 확실히 샤인머스켓의 진가가 얼리니까 나오네요.
어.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네 막 앞에 뭐, 뭐 되게 많아요.
예,
이거
맞아요.
맞습니다.
준비 많이 했어요.
준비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또 뭐 다른 레시피가 있나요? 이거 더 맛있게 먹는?
자,
이거, 이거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없으신가요?
빙수!
이제 공대생님 스타일대로 그 토핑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야, 이런 거 저 진짜 부담되거든요.
아,
진짜 미술적 재능이 하나도 없어서 약간 지금 뭔가 분신사바하는 뭐 의식, 의식의 중간 약간 이게 뭐 귀신 튀어나올 것 같고 막 그러거든요.
그럼 정말 까겠습니다.
오, 오 느낌 있어, 느낌. 오, 갑자기 느낌 있어. 볼까요?
네.
진짜요?
와,
우와.
우와. 오케이, 시식 바로 가보자. 드셔보셨어요?
저희요?
네. 아, 안 먹어봐놓고 나한테 막 비밀의 빙수락 하고 막. 아, 먹어보죠, 맛있는지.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먹어보면 맛있으면 되니까, 그죠?
네.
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기대가 돼요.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 거짓말이 아니라. 야, 여기다가 딱 하나 올려가지고 불어 먹어야 되거든요.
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유튜브 시작한 이후로 빙수까지 불어 먹게 됐어요.
오.
음? 음!
맛있습니까?
연유만 좀 줄게요. 오, 근데 진짜 맛있어.
아.
약간 이게 아무래도 얼음물에 섞이는 거니까 단맛 좀 떨어지잖아요.
어.
근데 향이 지금 너무 좋아요.
와.
연유 살짝만 보면 진짜 완성. 감동하실걸요? 요 정도만 보면 되겠다. 요쪽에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같이.
너무 맛있어요. 그죠?
음.
괜찮죠? 음, 음. 기대했던 거보다 괜찮다니까요?
젤리도 듭니다.
어. <laughs> 이거 빙수에 젤리 들어간 거 진짜 구십 년대 감성인데.
공대생님 많이 드시라고 이렇게 준비한.
예. 아, 감사합니다. 오, 이뻐 알록달록해. 뭐야. 음, 음, 음. 오, 오, 하리보가 탄성이 좋아요. 어, 이빨 다 부서질 것 같아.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 살 가까이 먹은 저희도 이렇게 즐겁게 <laughs> 빙수 만들면서 놀고 있는데 엄마랑 아이들이랑 이렇게 빙수 만들고 이렇게 놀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때 우리 요 얼려먹는 야쿠르트 샤인머스켓 한번 챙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아까 들어올 때부터 저거 너무 궁금했어요. 와, 슬러시 기계가 워-, 원래 회사에 있었던 거예요?
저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저 공대생님을 위해서 <laughs> 대여를 해왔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그러면 이거 보시는 분들도 저거 만들어 먹으려면 저거 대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가 이걸 준비한 이유가 이제 보시는 분들이 문방구 많이 가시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 문방구 아주머니한테 요런 거 해달라.
아, 맞아 맞아 맞아.
샤인머스켓만 약.
이번에는 우리 존경하는 <laughs> 전국에 계신 문방구 아주머니들께 한 말씀 고하겠습니다. 한정판으로 우리 문방구에 얼려먹는 야쿠르트 샤인머스켓 맛으로 슬러시를 한번 제조해보는 게 어떤지 제가 한 평가 드리겠습니다.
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약간 샤, 샤베트 느낌.
와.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오, 우리 전국에 계신 문방구 선생님들, 와, 요렇게 팔잖아요? 이거 오천삼백 원. 이거 이디야 가면 삼천팔백 원, 스타벅스 가면 칠천 원. 진짜로. 먹어볼게요. 사실 맛이 중요하니까. 와. 음. 오, 그 감탄사가 자꾸 나오는데. 아, 이거 절대 금융치료로 받은 감탄사 아니에요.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감탄사예요, 진짜로. 얘는 시큼하고 단맛의 조화가 너무 좋아요. 근데 얘가 진짜 얼려 먹었을 때 더 맛있게 개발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분 좋게 시고 기분 좋게 달고 그 조화가 너무 좋네요, 여러분.
음,
아니, 드셔보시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 말을 딱 생각하고 드셔보세요.
상큼하다.
아, 상큼해, 상큼해요.
아까 그 오천삼백 원의 말이 뭔 말인지 이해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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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네.
응.
진짜 맛있어.
근데 그러면은 우리 단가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거 몇 미리 통이죠?
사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만드는데 이천 원. 야, 괜찮잖아. 너무 좋잖아. 이천 원. 문방구 이모 이거 이천오백 원, 오백 원 남깁시다 우리 딱.
게임을 하나 하는 거 어떠세요?
네. 아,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그 코코 안에 제품들이 다 있었잖아요.
네. 네.
그 실제로 진짜 다 드리려고 하고 하니까.
아, 요구르트 그거 진짜 다 주는 거예요?
음, 진짜.
저희가 지면은 그거 다 드리는 거고, 지시면은 저희가 준비한 탈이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네.
그 탈을 쓰고 혹시 저희 사무실 한 바퀴 도시, 도, 돌고 오실 수 있나요?
네. 어, 충분하죠, 충분하죠.
어?
오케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샤인머스켓을 누가 제일 많이 넣나?
아, 샤인머스켓 입에 많이 넣기.
예.
먼저, 먼저 들어가 보세요.
네. 셋,
새.
셋,
넷, 여섯,
넷, 여섯, 일곱, 일곱, 여섯. 아, 왜 그러는 거야?
여, 여덟,
어,
아홉, 아홉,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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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잘 어울리시는데?
저 이렇게 하고 갔다 와야 돼요?
네, 가서 뭐 춤을 추셔도 되고 뭔가 팔, 구, 십, 십일 있습니다.
아, 몇 층, 몇 층 있다고요? 일단 높은 층일수록 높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구 층 가겠습니다.
아니지.
아니요?
광고를 또 받으려면 십일 층을 가야지.
하, 십일 층으로 갈게요.
오!
오케이, 십일 층 가자!
저를 왜 저렇게 험악한 곳으로 데려가셨죠? 저를 저기로 끌고 간 목적이 뭐였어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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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썩은 청포도는 뭐야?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어, 오늘 이렇게 제대로 광고 같은 광고 한번 했습니다. 오늘 진짜 맛있었고 가성비도 오백 원, 어, 이따만 음료수 오백 원, 어, 너무 괜찮잖아요. 올여름에 꼭 프레시 매니저님들 어, 달려다니고 있는 코코 꼭 찾아가셔서 얼려먹는 샤인머스켓 하나 주세요. 삼 개월 동안 한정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자, 뭐 어쨌든 어, 또 우리 고생해준 야인마티비 형님 누님들 채널도 놀러가서 많이 구독해주시고, 전 이제 계속 계속 가가지고 저 코코 중고 거래가 계속 낮춰가지고 진짜 엔간하면 다음 주에 진짜 타고 저희 집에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 오늘 여기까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광고했는데 한 까지만 내려주세요. 아, 아이, 그 정도 해줘야지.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제품 가져가시는 걸로.
응. 아, 그렇게 그렇게 콜? 아니, 안에 있는 제품만 아니에요.